단무지를 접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 풀, 그릇을 접을 색종이 사분의 일 크기 한 장, 단무지를 접을 노란색 세 장이 필요합니다. 접시를 접어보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또다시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요 꼭지점이 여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내려주고요. 여기 꼭지점이 여기 중앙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양쪽을 펴고요. 여기 꼭지점이 여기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고 펴주세요. 접었는 선과 여기 선이 다시 만나도록 이렇게 눌러 접어주고요. 여기 꼭지점이 여기 접었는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 선과 여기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뒤집어 주세요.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올렸다가 내려주고요. 이렇게 잠깐 다 펼쳐주세요. 자, 여기 접었는 요 선이 보이는데 요 선을 이렇게 위쪽으로 한 번 더 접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쪽 방향도 이렇게 접었는 선이 있는데 요 선을 위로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안으로 눌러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다시 접었던 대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그릇이 완성됩니다. 자, 이 그릇을 풀로 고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을 붙여서 고정시키면 그릇이 완성됩니다. 단무지를 접어보겠습니다. 색종이 사분의 일 크기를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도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서 자른 조각을 사용해서 단무지를 접을 거예요.
여기 색종이를 반을 접고 펴서 이렇게 접습니다. 꼭지점이 여기 선까지 닿도록 이렇게 접고요. 여기 꼭지점이 여기 꼭지점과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요. 반대 방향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쪽 위에 부분을 펴서 이렇게 꼭지점이 여기 접었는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고 여기 끝부분은 살짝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으면 단무지 모양이 되는데 이 꼭지점을 살짝씩 접어서 둥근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으면 단무지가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접을 텐데 한 번 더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분의 일 크기 색종이를 이렇게 접어서 이 부분을 가위로 자릅니다. 삼각형 세모를 접고 또다시 반을 접고요. 여기 꼭지점이 여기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꼭지점이 여기 중앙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모아서 양쪽을 접어줍니다. 이쪽만 펴서 요 꼭지점이 여기 접었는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요. 여기 모서리는 조금만 접어서 둥그스름하게 만들어줍니다. 끝부분은 조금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단무지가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단무지 세 개를 접고 접시 위에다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기울여서 하나 붙이고 이렇게 붙이면 단무지가 완성됩니다. 즐겁게 접으셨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